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요즘 잠들었다가 눈 뜨면 어떤가요? 나 분명 꿈을 꾸긴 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아침에 싹 잊혀지는 꿈도 있고 며칠이 지나도 장면이 생생하게 떠오르는 꿈도 있죠. 그 수많은 꿈들 사이에 놀랍게도 큰 성공과 재물을 이룬 사람들 사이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꿈들이 있습니다. 진짜 일이 풀리기 직전에 꼭 이런 꿈을 한 번씩 꿨다고 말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이런 꿈들을 미리 좋은 운을 알려준다 해서 예지몽, 실제 돈과 행운을 데려온다 해서 재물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운꿈 재물풍수 이야기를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잠깐 영상 아래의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두세요. 여러분의 한 번 클릭이 제가 더 깊이 있는 이야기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앞으로 살면서 한 번쯤은 꾸게 될지도 모르는 그 대운의 신호 같은 꿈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비슷한 꿈을 꾸신다면 아, 이제 내 인생판이 한 번 뒤집히려고 하는구나 하고 마음 단단히 준비하시고 들어오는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돈복 재물복 터지기 직전에 자주 보인다는 대박 길몽 아홉 가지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강력한 신호로 꼽히는 꿈, 바로 조상님이 나오는 꿈입니다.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서 나를 반갑게 보며 환하게 웃어주거나 잘 지냈냐는 듯 따뜻한 표정으로 말을 건네는 꿈을 꾸셨다면 집안 전체의 재물운이 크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라고도 봅니다. 특히 조상님이 돈, 금붙이, 집문서, 쌀 자루 같은 걸 내 손에 직접 쥐어주거나 비어있던 쌀독에 쌀을 가득 채워넣는 장면이 나왔다면 머지않아 집안에 귀한 재물이 들어온다는 강한 상징으로 보기도 하죠. 내가 조상님께 예를 갖춰 절을 올리고 같이 밥을 먹으며 정답게 대화를 나누는 장면도 모두 길몽에 해당합니다. 특히 로또나 큰 계약과 관련해서는 조상님이 숫자를 알려준다거나 종이에 뭔가를 적어주는 이야기들도 워낙 많죠. 숫자가 정확히 기억나지 않아 자동으로 아무 번호나 샀는데도 당첨됐다는 사례들도 있어서 조상님이 꿈에 나와 의미심장한 말을 하거나 숫자를 언급하셨다면 가볍게 한 장쯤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반대로 조상님이 근심 가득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고 한숨을 쉬거나 내 머리나 손을 쓰다듬으며 안쓰럽게 지켜보고 계신다면 당분간 건강돈 사람 관계를 조금 더 조심하라는 경고의 꿈으로 보는 편입니다. 두 번째는 비범한 인물이 나오는 꿈입니다. 대통령, 재벌 회장, 유명 연예인, 종교 지도자, 역사적 위인처럼 평소 현실에서 쉽게 만날 수 없는 인물들이 꿈속에 등장해서 나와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거나 악수포옹 같은 스킨십을 나누는 꿈을 꾸셨다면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나의 사회적 지위와 명예, 그리고 그에 따른 재물운이 함께 올라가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그 인물이 나에게 상장, 트로피, 열쇠, 서류, 선물 상자 같은 걸 건네주는 장면이 나왔다면 앞으로 중요한 기회, 승진, 합격, 사업 제안 같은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라는 의미로 해석하기도 하죠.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하지만 여전히 가장 강력한 재물꿈으로 꼽히는 대변 꿈, 이른바 똥꿈입니다. 현실에서는 더럽게 느껴지지만 꿈 해석에서만큼은 예로부터 돈과 직결되는 상징으로 여겨왔죠. 변이 화장실 한 곳에 수북이 쌓여 있거나 내 몸, 옷, 발, 손에 잔뜩 묻어버리는 꿈은 나에게 돈이 달라붙는다는 의미로 풀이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꿈속에서 그 변을 보고 내가 어떤 반응을 했느냐입니다. 꿈에서 변을 보자마자 으, 더러워하면서 급하게 피하거나 다 닦아내고 치워버렸다. 그러면 아직 내 마음이 재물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덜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변이 옷이며 몸이며 곳곳에 튀고 묻어서 몹시 지저분해 보일수록 꿈 해석에서는 들어올 돈의 규모가 크다, 나에게 달라붙는 재물의 양이 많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물고기를 보는 꿈입니다. 맑은 강이나 호수, 연못 같은 곳에서 커다란 잉어나 힘이 넘치는 물고기들이 무리지어 움직이는 장면이 나온다면 앞으로 성장할 재물은 커질 사업운에 해당하는 꿈으로 풀이합니다. 물고기의 크기가 크고 비늘이 햇빛에 반짝이며 무늬가 화려하고 건강해 보일수록 좋습니다. 그 물고기들이 멀리서만 헤엄치는 것이 아니라 내 쪽으로 다가오고 내 품에 안기거나 내가 먹이를 주며 친근하게 교감하는 모습이 보였다면 그건 이미 나에게 들어오기 시작한 행운을 의미하기도 하죠. 다섯 번째는 물이 가득한 곳에 내가 직접 들어가는 꿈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곧 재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꿈에서도 물과 내가 얼마나 가까이 닿느냐가 중요합니다. 속이 비칠 정도로 넓게 펼쳐진 강, 호수, 바다, 큰 수영장 등으로 등장하고 그 주변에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물속으로 들어가 발을 담그거나 온몸으로 뛰어들어 헤엄치고 노는 장면이 나온다면 흘러가는 재물이 내 삶 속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의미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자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가에서 바라만 보면 스쳐 지나가는 돈이고 물속에 들어가 함께 노는 순간 내 돈이 된다. 이렇게 내 몸이 물과 하나가 되는 느낌이 강할수록 재물운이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길몽으로 해석하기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샘물우물에서 맑은 물이 솟구치는 꿈입니다. 이런 꿈은 예전부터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 숨은 구석에서 돈줄이 터진다. 이렇게 해석해왔습니다. 그 솟구치는 물을 내가 직접 두 손으로 떠서 한 모금 마시거나 얼굴을 씻고 몸을 헹구는 장면이 나온다면 잠자고 있던 재물운이 깨어나면서 보너스, 배당, 월세 수입, 저작권료처럼 조용히 들어오는 숨은 수입원이 생길 수 있다는 상징으로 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는 큰 불을 보는 꿈입니다. 꿈에서의 불은 현실과 달리 그 크기가 크고 기세가 강할수록 재물과 사업운에 좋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꿈속에서 활활 타오르거나 커다란 건물, 산, 창고 등이 거대한 불길에 뒤덮이는 장면이 나왔다면 눈앞의 장면은 무섭지만 막혀있던 운을 태워 없애고 그 자리에 새로운 판을 여는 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내가 직접 불을 지피고 장작을 얹어 불길을 더 키우는 모습이 나왔다면 스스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그 과정에서 큰 돈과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길몽으로 해석하기 좋습니다. 다만 꿈속에서 그 불이 비, 눈, 소방차에 의해 금방 꺼져버리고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정리되는 장면으로 끝난다면 통쾌하게 화풀이하고 감정을 정리하는 정도의 의미일 수 있고 재물운과의 직접적인 연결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피가 솟구치는 꿈입니다. 현실에서 피는 두렵고 불편한 이미지지만 꿈 해석에서는 아주 강력한 변화와 재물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상처에서 피가 세차게 분수처럼 솟구치거나 피가 많이 쏟아지는 장면이 나왔다면 나를 둘러싼 환경, 인간관계, 재물의 흐름이 크게 바뀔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장면은 바로 내가 피를 흘리며 죽는 꿈입니다. 이건 진짜 죽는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까지 힘들고 막혀있던 예전의 나를 한번 내려놓고 완전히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꿈은 돈, 일, 사람 관계까지 인생의 판도 자체가 바뀌는 신호로 보며 강력한 재물운의 전조로도 자주 설명합니다. 다만 피가 잠깐 솟았다가 금방 멈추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금세 상처가 아무는 모습으로 마무리된다면 큰 변화보다는 일시적인 스트레스 감정 정리 수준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꼭 꿔보고 싶어 하는 하늘을 나는 꿈입니다. 구름 사이를 가르며 몸이 깃털처럼 가볍게 떠올라 도시와 산, 바다를 내려다보는 꿈. 가슴이 뻥 뚫릴 만큼 시원한 기분으로 이곳저곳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꿈은 오래 품어왔던 소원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정말 높이 올라가서 세상이 한눈에 내려다 보일 정도가 된다면 내가 바라던 목표, 돈, 합격, 승진, 인간관계까지 판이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시기라고도 해석하죠. 이때 꿈의 엔딩이 중요합니다. 날다가 갑자기 추락해서 다치거나 불안한 마음으로 떨어지는 장면으로 끝나면 현실의 부담과 스트레스가 반영된 꿈일 수 있고, 기분 좋게 날아다니다가 자연스럽게 착지하거나 아, 좋다는 느낌 속에서 눈을 뜨는 엔딩이라면 소원 성취, 재물운 상승을 함께 기대해 볼 수 있는 꿈으로 풀이하기 좋습니다. 또 꿈속에서 용, 두꺼비, 공작, 호랑이 같은 상징적인 동물을 타고 하늘을 나는 장면이 있었다면 앞서 말씀드린 어떤 길몽보다 한 단계 더 강한 말 그대로 천운태윤에 가까운 꿈이라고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물복 돈복이 터지기 직전에 자주 나타난다는 길몽 아홉 가지를 순서대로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똑같은 꿈을 꿨더라도 잠에서 깼을 때 내가 어떤 기분이었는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꿈 내용이 또렷하게 기억나고 눈을 떴을 때 마음이 개운하고 상쾌하고 힘이 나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좋은 꿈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꿈에서 오늘 말씀드린 장면들이 나왔더라도 깨고 난 뒤에 찝찝하고 기운이 쭉 빠지고 무섭고 불안한 느낌이 오래 남는다면 재물운보다는 지금 마음속 걱정과 피로가 꿈으로 올라온 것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런 재물운 꿈을 꾼 뒤에는 당일 혹은 보통 삼 개월 이내에 돈과 관련된 기회, 사람, 정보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고들 합니다. 그 시기만큼은 들어오는 연락, 제안, 갑작스러운 만남을 에이, 설마 하고 흘려보내지 마시고 조금만 더 관심 있게 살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꾸시는 꿈들이 좋은 신호가 되어 여러분 가정마다 풍요와 웃음, 넉넉한 재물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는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아, 나도 예전에 이런 꿈 꾼 적 있었는데 떠오르셨다면 그 순간부터 이미 여러분의 재물운은 다시 한번 점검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만큼 앞으로도 꿈재물운 풍수와 관련된 이야기들 계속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한테 꼭 필요하다, 도움이 된다 느끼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채널이 더 좋은 이야기, 더 깊이 있는 정보 준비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